너네가 소개팅을 할 때 얼굴은 서류 전형이라고 치자. 서류 전형에 통과한 다음에 어때? 면접을 봐야 되지? 면접을 볼 때 인성을 보잖아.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필요한 인재인가? 사이코패스는 아닌가? 믿고 걸를 수 있는 심리 테스트를 오늘 해줄게. 서류 전형 통과한 걸로 가정하냐고? <laughs> 아니, 가정이라도 해야지. 영영 없잖아. <laughs> 1번. 밤에 숲길을 혼자 걷고 있었는데 하늘에서 UFO가 떨어져요. 외계인이 하나가 걸어 나오네요. 이 외계인을 발견한 당신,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지, 어떤 말을 건넬 것인지 적어보세요. 안 위험하면 말이 통하는지 확인하고, 통하면 프로필을 물어본다. 오, 신기해한다. 안녕하세요. 외계인이십니까? <laughs> 숨어서 지켜보다가 사람처럼 행동하면 말 걸 때까지 기다린다. 그 주위를 기웃기웃 할 거야? 숨어서 그냥 지켜보기만 할 거야? 도망쳐. 세진이는 도망쳐? <laughs> 기다려줘. 여긴 어디지? 하는 거 적응할 때까지 기다려줘. 해치지 않는다고 판단하면 봐달라고 할 것 같아. 오, 디비디비디. <laughs> 깔깔깔. <laughs> 2번. 당신이 눈을 떴는데 새하얀 방에 갇혀있네요. 헉, 뭐야? 잡혀왔나? 찬장 한가운데에 피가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밑에 양동이를 두고 취침을 했습니다. 스르르 잠이 들었어. 다음날 눈을 떠보니 양동이에 피가 얼마나 차있나요? 가득, 가득 넘치는 중. 피는 잘 마르니까 30%. 바닥이 흥건. 반 정도? 오케이. 3번. 직육면체 하나와 사다리 2개가 있습니다. 이것들이 각각 어떤 크기이고 어떻게 놓여 있나요? 그림으로 그려주세요. 오, 4번. 무인도에 떨어진 당신. 당신은 무인도에 떨어져서 주위를 둘러볼 겸 길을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떤 짐승이 하나가 튀어나오네요. 그 짐승은 무엇일까요? <laughs> 사프링? 오, 오, 아, 아! <laughs> 이러면서 <laughs> 튀어나와? 키 작은 원숭이. 원수링?
이제 당신이 그 튀어나온 짐승과 함께 길을 걷고 있었어요. 길을 걷다가 강을 발견했네요. 이 강 너머에 뭔가 살기 좋아 보이는 풍경이 펼쳐져 있어요. 강을 건너야겠네? 동물과 함께 건너려고 하는데 어떻게 건널까요? 오두막 있는 것 같고 바나나 나무 열려 있는 것 같고. <laughs> 나룻배를 만들 거야? 코끼리 했는데 망했네 그냥. <laughs> 사자 등에 타고 수영. 코끼리 타고 가볼게요. 숭이를 머리 잡으라 하고. 귀여워. 수영해서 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할래요. 야, 꽉 잡아. 웃기. <laughs> 머리 막 쥐어 뜯어. 웃기끼. <laughs> 웃기끼. 물 튄다. <laughs> 바나나는 조용하니까 건너가야지. <laughs> 배를 만들어? 오, 오케이, 오케이. 배를 만들어서 간다. 뗏목을 만드나? 노루를 탈 순 없으니. 키 작은 원수링은 모시고 건너야 되는데. <laughs> 일단 타봐. 오케이. 타봐. 드디어 해석입니다. 이 외계인이란 처음 본 낯선, 하지만 굉장히 신비롭고 주목할 만한 상대야. 바로 당신의 이상형을 뜻합니다. 당신이 평소에 이상형을 마주쳤을 때 태도겠죠. 개 하남자네. <laughs> 숨어서 지켜본다. 도망친다. <laughs> 프로필 물어본다. 신기해한다. <laughs> 돈 좀 있냐. <laughs> 난데없이 돈 뺏기. <laughs> 채팅봇은 굉장히 정상적이었어. 프로필을 물어봐. 저 이상형인데 3 사이즈 어떻게 되시냐? <laughs> 외계인은 그냥 알고 왔을 수도 있는 거지. 정보 이씨 왔는데 웬 인간 나부랭이가 기웃기웃거리고 자기를 탐색해주길 원하고 있어. <laughs> 외계인 이쁘다고 가정했어? 외계인 자체가 신기한 상대잖아. 처음 본 이상형. 오, 사람 먼저 관찰부터 해. 나는 숨어서 관찰한다였어. 숨어서 뭐 하나 지켜본다였어. 맞아. 조심해. 이 테스트부터 해. 2번도 궁금했지. 다 가득이었던 것 같은데 30% 한 명밖에 없었고 팅보시는 넘쳐서 바닥에 흥건이었지. 내재된 성욕입니다. <laughs> 다들 가득하고 넘쳐 흐르고. <laughs> 맞아? <laughs> 맞긴 뭐가 맞아. <laughs> 무인도에 있어야 할 친구들이 여기 다 있었어. <laughs> 짐승이야? 흥건은 좀. 근데 나도 넘쳐서 흥건이었어. 아니, 그래서 나 놀랬어. 팅고시가 내 거 답을 알고 있는 줄 알고. 넘쳐서 바닥에 흥건이라고 적었었거든. 흥건이 너무 싫어. <laughs> 개변태야. <laughs> 표현이 이상해. 3번. 직육면체는 나 자신을 뜻하고요. 사다리는 나의 가족을 뜻합니다. 크기는 내가 생각하는 중요도. 뭐가 더 큰지. 놓인 모양은 가족 간의 관계를 이미지화한 거예요. 직육면체와 사다리의 크기가 어땠는지, 직육면체가 컸는지 사다리가 컸는지에 대해서 내가 크면 내가 중요하다는 거겠지, 내 생각엔. 가정을 이끌어. 아니면 내가 막 중요한 타입이야. 똑같으면은 나는 다 똑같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직육면체에 사다리가 기대어 있는 타입은 나한테 가족들이 좀 의지를 해. 다 붙어있거나 이러면은 좀 친근한 관계야. 위에 달려있으면은 이 사람들이 나를 떠받드는 거지. 각자 다 떨어져 있는 사람도 있거든? 그런 사람들은 가족이랑 엄청 안 친해. 다 독립적이야. 말도 잘 안 해. 직육면체 위에 막 X자로 덮어져 있는 사람들도 있어. 그런 사람들은 가족이 자기를 억압한다고 느끼더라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펼치지 못하게 해. A 밑에 직육면체야? 그럼 보호받는 느낌일 수도 있어. 나는 조그만한 존재야. 우리 엄마 아빠가 나의 지붕이야. 막내여서 그런 건가 봐. 4번은 이상형의 속성이야. 내가 평소에 이 동물을 어떤 이미지로 생각했는지, 가녀린 노루라든지 거대하고 힘센 동물의 왕, 코끼리, 동물의 왕, 사자, 카리스마 있는 리더를 원해. 아니면 난 든든한 배우자를 원해. 속성을 생각하면 돼. 작은 사페링. <laughs> 잡아먹혀. <laughs> 우아한 노루. 그러면은 너가 청순한 초식녀를 좋아하는 거지. 작은 원숭이 귀여워. 귀여운 원숭이야. 재간둥이에 웃기고 나랑 말이 통하는 고등 생물로 생각할 수도 있잖아. 사페링 누나면 돼. 그래서 여신이는 사페링 나온다고 했어. 코끼리 개꿀이야. <laughs> 키 작은 원수링 할걸. <laughs> 머리 잡고 있으면 바나나 먹여주고 키우겠다는 거네. 아, 귀여워. 좀 통해야 돼. 사람 같은 모습이 있으니까. 오, 잘 맞는 것 같아, 그치? 듬직한 코끼리. <laughs> 5번이 가장 중요한 거야. 강을 건너는 거잖아. 쉬운 것은 아니야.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나는 배우자와 어떤 포지션을 취하면서 살아갈 것이냐. 그러니까 인생을 살아가는 게 쉽지만은 않잖아. 미래를 향해 나아갈 때 나는 배우자 등에 업혀간다. 배를 만들거나 내가 업고 가거나 내 등에 태우거나 위에 머리에 태우거나, 이거는 배우자를 내가 캐리하겠다. 같이 헤엄친다는 사람들도 많아. 너도 헤엄쳐, 나도 헤엄칠게. 동등한 위치로 같이 힘을 합쳐서 헤쳐나가자. 돈과 명예 있는 <laughs> 배우자. 타고 한번 가봐라 할 거였어. 그러면은 <laughs> 세진이는 내가 진짜 다양한 사람들을 이걸 테스트를 해봤다? 근데 진짜 신기한 답변들이 많았어. 4번이 멧돼지래. 강을 건널 때는 멧돼지를 어떻게 데리고 가? 무거운데 버리고 갈래. 이런 애가 있었어. 멧돼지는 어떻게 생각해? 먹을 게 필요해서 이러는 거야. 놓고 간대. 얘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보기 좋고 섹시한 자기 입맛에 좋은 그런 여자를 잘 만나는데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버려. 잠수를 그냥 타버려. 헤어져. 이런 애였어. 신기하지? 박쥐래, 박쥐. 엥? 박쥐? 박쥐를 어떻게 데리고 가? 가방 안에 넣어가지고 갈래. 이런 애였거든? 이상형이 히키코모리야. 집 밖에 안 나가. 자기만 좋아하는 사람. 의처증이 엄청 심한 애였고 엄청 억압하고 집착하고 자기 안에 두고 싶어하고 도망 못 가게 하는 타입이었어. 이렇게 신기한 사람들이 꽤 있다니까. 뱀이래, 뱀. 뱀은 수영을 못하니까 걘 아마 죽을 거야. 이런 사람도 있었어. 뱀은 어떻게 생각해? 뱀은 똑똑하고 멋지대. 눈은 높았지만 이 여자가 나와 같이 잘 살아갈 거라는 확신이 없는 사람이었어. 여자를 잘 못 믿는 사람이었어. 사실은 물뱀일 수도 있는데 기대를 안 하는 거지, 아예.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 나는 사슴이야. 초식남 좋아하거든? 어깨에 들쳐매고 건넌다. <laughs> 사자 같은 여자. 안녕하세요, 사페링입니다. <laughs> 오늘은 무인도에서 사슴고기 <laughs> 먹방. 코끼리는 뭐야, 코끼리는.